제가 제일 먼저 왔어요. 지금. 네, 벤치. 도착해서요? 도착해서 씻고 치킨 한 마리 때리고 <laughs> 못 잤습니다. 그래서 얼굴이 좀 많이 부어있어요.
제대로 했거든요.
신경 쓴 곳이 있어 보이나요, 지금 제가? <laughs> 딱히 없습니다.
맥그리거.
노래 연습 안 했는데요. <laughs> 주영이가 추천해준 건데, 주영이가 추천해준 거 그 노래 듣고 가사를 보니까 저한테 좀 맞는 것 같아가지고.
아니, 물어봐. 명언 공부를 따로 하는지.
제가 비염이 심해가지고 봄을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.
하라는 너 대정형 뭐 렌즈나
근데 저 노래 가사가 봄 이렇게 멍청이들아 이런 노래 나오고 해서.
명언 저희 선수들 커피 한 잔씩 사주세요.
오리온이랑 안양은 주는데 가스는
어, 감사합니다.
못 잡겠지?
감사합니다.
가스가
<laughs>
나랑
야, 우성아, 이거 하나 먹어라.
죄송해요. 가스는 내 산을 버리네.
역시 저희 구단은 다들 한 잔씩 받을 때 전 네 잔이나 사다 주셔가지고 역시 저희 구단은 클래스의
플레이오프 어그로 진짜 제대로 돼. 우성아 심장이 뛴다 지금. 우리 역사에 지금 다들 신인 대표로 패기 있는 한마디. 너 어디랑 하지?
오리온.
오리온스?
강호중 감독님한테 질문해도 돼요?
아, 나도 근데 가르쳐 감독님 하고 싶은데. 유경 감독한테
아, 하지 말라고. 뭔 소리야. 나
큰일 나죠.
근데 원래 그렇게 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전혀 재밌지가 않아.
다 감독님한테 하시죠?
감독님?
반지
내가 이자 감독님 안 할까?
뭐라 해야 돼?
설린 적 아니에요.
일단 잘라주세요.
어.
<laughs> 여기 찍지 마세요.
나 성수 감독님한테 해야겠다. 그러면 이제
와, 형, 와,
그나 제일 감독님 할게.
아니 너가 먼저 세게 해야지.
시작 아, 이건 진짜 이건.
사전에 양해를 구하고. 형 진짜 감독님들한테 할 거예요?
나 감독님, 정희철 감독님.
아, 그냥 우리끼리 싸우지 말고 그냥 감독님
좋아요, 좋아요.
난 몰라.
전 정희철 감독님이요.
난 진짜 몰라.
야, 이번 미디어데이는 역사적인 미디어데이다.
감독님 빼주면
선수들끼리.
선수들이 힘을 딱, 목소리에 힘을 내네.
그 단합이 잘 되네요.
역사적이야.
미리 사전에 가서 무릎 꿇고 기다려가지고.
와, 막 이러겠다.
아, 대박이다. 미쳤다. 질문하면 들어. 감독님 당연히 받아치시겠지.
이거 그 해시태그가 1위부터고 선수 질문이 다 붙어.
되게 신박한 것 같아. 감독님들한테 하는 거. 예.
응.
선수들끼리 하보다 감독님한테 하는 그거를 감독님한테 물어볼 거야. 저희 다 감독님.
예, 다 감독님들한테.
저는 저희 올해 기점으로 미디어데이 역사가 이제 새로 쓰입니다.
저 이대성 그
새 챕터입니다. 즐겁게 하려면 즐겁게 해야지.
전혀 보는 사람이 재밌어야죠.
단체로 가서 이미 사전에 <laughs> 양해 구하자 저희 단체로 가서 저기 감독님 방 계시는데.
<laughs> 선수들 다 같이 가가지고.
걱정 안 되냐고요? 걱정 당연히 되죠. <laughs> 아주 힘든 3시간 반이 될 것 같아요. 오늘 어떤 질문을 받고 지금 얼굴 빨개지실지 잘 모르겠는데 가는 동안에는 좀 재밌게 잘 갔으면 좋겠습니다. 우리 감독님들한테 먼저 얘기해야 되는 거 아니야? 미리 사전 양해 구해야 되는 거 아니야? 네. 왜 그래, 왜 그래? 네, 질문 좀 다 세게 다 준비를 해놔가지고.
우리한테 질문한다고?
네, 다 선수들이 감독님.
다른 감독님한테 많이 해, 나. 그래?
네, 제가 김승희 감독님.
넌 집이 어디니?
대구 한국가스공사 유도훈 감독님의 출사표 청해 듣겠습니다.
네, 뭐 올해 저희 대구 한국가스공사로 첫 이전을 해서 그 대구에서 많은 팬분들의 어떤 성원으로 지금 이 자리에 선 것 같고요. 기존에 이제 인천 팬분들도 시즌 내내 많이 응원을 대구까지 많이 와주셨습니다. 그래서 너무 감사드리고 인천 팬분들과 저희는 또 대구 팬분들 모든 분들과 같이 이 플레이오프 시간을 오래도록 즐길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.
대구 한국가스공사 김낙현 선수의 각오를 들어보겠습니다.
저희 가스공사의 해시태그는 샵 창단 첫 프로부터 샵 창단 첫 우승까지입니다. 첫 창단을 하고 프로로 올라간 거에 의미를 두고 우승까지 바이영을 필두로 최선을 다해서 따뜻한 봄농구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카운트를 드릴 테니까요. 손가락을 펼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
우리도 해야 되는 거 아니야?
이재학 감독님과 감독과 또 옆에 네, 두 팀도 한 번에 지금 네, 참여를 하셨군요.
감독,
네, 아 괜찮습니다. 네, 괜찮습니다.
아, 우리 하는 거 아니야?
네, 펼쳐주시면 네, 감사하겠습니다. 네.
네, 일단 뭐 상대가 작년에 우승팀이고 어떤 올해 뭐 좀 약해졌다고 지금 옆에서 말씀하시는데 그래도 좋은 팀이기 때문에 저희가 도전한다는 자세로 5차전까지 가야지 저희가 또 승리하지 않을까 하는 예상을 합니다.
옆에 있는 김낙현 선수를 잡아야 될 것 같고요. 최대한 득점을 안 줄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.
전 자신이 있고요. 성곤이 형이 수비를 해도 자신 있고 상대팀에서는 일단 변준형 선수를 좀 제가 매치업 상대이기도 하고 변준형 선수를 조금 잘 막아서 뭐 성현이 형이나 뭐 세근이 형한테 가는 패스가 없도록 제가 잘 전담 마크 해보겠습니다.
우승 공약 함께 들어보겠습니다.
제가 대구에 맛있는 막창집이 있거든요. 거기에 인천 팬분들, 대구 팬분들 다 불러서 그 자리에 제가 다 쏘도록 하겠습니다.
선수 질문은 대구 한국가스공사 김낙현 선수부터 정경기 순 역순으로 이번엔 진행을 하겠습니다.
네, 저는 김승기 감독님께 질문이 있는데 김승기 감독님은 좀 운이 되게 좋으신 것 같아요. 좀 작년에는 설린저 때문에 우승을 했고 올해는 스펠맨 때문에 좋은 성적을 거두고 계신데 그 운이 좋은 비결이 뭔지 좀 궁금합니다.
어렸을 때부터 돈을 많이 썼어요, 제가. 그래서 빚도 많이 지고 그랬어요. 술 먹느라고. 근데 그런 것 같아요. 제가 많이 베풀다 보니까 그런 운까지 온 것 같습니다.
그래서 저희를 이기면은 제가 가지고 있는 반지를 하나 드릴까 하는데 어떻게 받으실 의향이 있으신지 <laughs> 궁금합니다.
뭐 하여튼 뭐든지 준다니까 고마운데 <laughs> 그 우승 반지는 저는 낙현이한테 받고 싶습니다. 네. 지금 질문하신 거에 답을 드리는 거는 이제 어차피 두경민 선수는 가드고 니콜슨 선수는 빅맨이기 때문에 특히 또 두 선수가 전자랜드에서 대구한국가스공사로 이전할 때 첫 해에 같이 생활을 하고 있는 겁니다. 그래서 뭐 두 선수의 장단점이 극명하기 때문에 서로의 단점만 보고 어떤 결론을 내는 상황에서는 어떤 뭐 사이가 좋다 나쁘다 이런 말씀보다는 어떤 농구 쪽에 대한 그 이해도를 이 단기전에서는 이 두 선수가 좀 더 넓게 생각을 하면서 상대를 어떻게 제압을 할 것인가에 대한 집중도를 높이지 않을까, 그렇게 저는 선수를 믿고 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
정규 리그하고는 좀 다르게 플레이오프는 좀 단기전이기 때문에 그 좀 누가 더 절실하고 좀 누가 더 집중하느냐의 차이인 것 같아요. 그래서 그 부분에 있어서 바이 형을 비롯해서 모든 선수가 좀 더 집중을 해서 플레이오프에 임하는 것 같고, 상대팀 KGC가 수비가 굉장히 성곤이 형이 좋긴 한데 그 부분은 저 혼자 말고 저희 팀 전체가 다 같이 여러 가지 플레이로 좀 이겨내 보도록 하겠습니다.
뭐 일단 지금 말씀대로 올 시즌은 좀 어느 해보다 부상, 주축 선수들의 어떤 부상이 좀 많았던 시즌 아닌가 생각이 드는데, 그래도 또 부상을 당했으면 또 재활하는 기간에 또 충전을 했을 거라고 믿습니다. 그래서 요 단기전에서는 사실 6강부터는 어떤 뭐를 준비하는 어떤 시간이 적기 때문에 그 선수들이 그날의 컨디션이 최고조에 오를 수 있는 그 분위기를 최고조에 오를 수 있는 그런 상황들만 연구해서 좀 준비를 하려 합니다.
그런 타이틀은 전혀 부담스럽지 않고 자부심이라고 생각하고, 근데 이 타이틀이 또 어떻게 보면은 매년 6강만 간다라는 그 인식이 또 생길 수도 있기 때문에 최대한 우승을 위해서 노력할 거고요. 또 이렇게 6강에 꾸준히 오를 수 있었던 이유는 그 바이 형의 공이 되게 컸다고 생각합니다. 바이 형이 보이지 않는 곳에서 캡틴으로서 잘 팀을 이끌어줬기 때문에 매년 전자랜드 때부터 그렇고 지금 가스공사가 6강에 또 오를 수 있었던 원동력이라고 생각합니다. 미디어데이 오늘 되게 재밌게 잘 마무리했고요. 미디어데이에서 말한 만큼 이제 대구에서 봄농구 하는데 정말 좋은 경기력으로 팬 여러분들께 보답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인천 팬 여러분들, 대구 팬 여러분들 덕분에 저희 한국가스공사가 지금 이렇게 6강에 올 수 있었고, 그 힘을 빌어서 제가 선수들하고 다 같이 하나가 되어서 6강에 5차전까지 가서 꼭 4강에 오르도록 하겠습니다. 4강에 오르면 코트에서 노래 한 곡 부르도록 하겠습니다. 4강 가면. 멍청이들아. 감사합니다.